할렐루야. 8월 6일 만나기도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4장 24절에 있는 말씀 읽겠습니다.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아멘. 지금 이 시대는 코로나19가 너무 창궐해서 어제 보도에 보면 지금 전 세계 인구의 감염자가 2억 명을 넘었다고 보도한 것을 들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이 바이러스와의 전쟁에서 지구상에 있는 많은 우리 인류에게 엄청난 피해와 또 고통과 또 불안과 심지어 절망까지 가져올 수 있는 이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제가 여기저기 이렇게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날 때 항상 이야기의 화제가 코로나19가 언제 끝날 것이냐, 백신을 맞아도 돌파 감염이나 델타 바이러스나 정말 또 향후를 알 수 없는 이런 일들이 지속적으로 지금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서로 이야기를 합니다. 어제 우리 혜진이가 병원에서 최종적으로 검사 결과 코로나19 양성이라고 하는 정말로 상상치 못했던, 물론 언제 어디서 어떻게 우리에게도 그런 일이 생길까라는 생각을 안 해본 적은 없지만 막상 그런 일을 당하고 보니까 정말 부모로서도 그렇고 또 현장에 같이 있지 않으니까 마음이 참 힘들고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저희 주변에 또 저희 가정을 위해서 또 우리 혜진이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이 코로나를 그동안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경험한 그런 여러 가지 사례들 통해서 참 많은 관심과 또 조언을 듣고 있습니다. 한 가지 희망은 그래도 기저질환이 아니고 젊은 나이니까 혜진이가 잘 견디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의 기도와 물질로 우리 혜진이의 빠른 쾌유와 회복을 위해서 함께 하시는 걸 보고 참 많은 용기를 얻고 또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꼭 응답하실 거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갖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질병과 질환들에 대한 치료의 방법들이 의학적으로 많이 발달이 되었지만 여전히 아직도 우리 인간의 질병, 암이라든가 또 그 외에 어떤 이 바이러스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직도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이라고 하는 관문에서 누구도 피할 수도 없고 또 그런 과정을 죽음이라고 하는 관문은 다 통과해야 되지만 이제 삶과 죽음의 생명의 그 시간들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이러한 위험하고 힘든 삶에서 우리는 분명하게 그리스도인으로 해야 될 행동이 있습니다. 오늘 아프고 병들고 힘들고 고통당하는 자들을 감싸주고 위로해주고 또 우리가 희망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섬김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주님이 바로 치료자가 되시기 때문에, 주님이 바로 힐러, 치료하시는 분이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다. 이런 믿음으로 오늘 우리가 많은 어려움과 또 고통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가 끝까지 우리의 치료자가 되시는 주님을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우리 모든 성도 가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많은 인류의 이 코로나19로 인한 고통과 또 시험과 이 환난 속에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치료자가 되어주시고 구원자가 되어주시고 또 아버지 병들고 또 가난하고 힘든 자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 혜진이도 빨리 하나님 온전히 회복될 수 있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또 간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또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로부터 또 위험당하지 않도록 또 전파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항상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지만 주님의 장중에 붙들어 줘서 우리가 강건하고 깨끗하고 또 아버지 치유의 은혜를 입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